NAND 게이트를 이용한 낸드 연산을 해보겠습니다. 이 NAND 게이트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뒤에 가서 이제 다시 설명을 하겠지만 어, 대부분의 그 어떤 게이트들을 NAND 게이트로 표현할 수가 있어요. AND 게이트도 NAND 게이트를 이용해서 표현할 수도 있고 NOT 게이트도 NAND 게이트를 이용해서 표현할 수도 있고, 그래서 어, NAND 게이트 하나만 있으면 여러 가지를 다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이제 보면 AND 연산에다 not을 결합한 걸 NAND 게이트라고 그러죠. 어, NAND 연산이라고도 하고 AND 게이트에다 NOT 게이트를 결합한 거, 그죠? 티티엘은 칠사공공 투 입력짜리, 칠사일공 세 입력짜리, CMOS 타입으로는 사공일일 투 입력짜리, 사공이삼 세 입력짜리가 있어요. 그 식으로 보면 Y는 에이비의 바, 그죠? 요 에이비가 AND죠. AND의 바니까 NAND죠. 그죠? A dot B, 요것도 A and B죠. 그죠? 요거의 바니까 NAND죠. A cross B, 요렇게 바, 요렇게도 표현을 합니다. 자, 요 NAND 게이트 칠사공공의 실제 모습이죠. 여기서는 칠사엘에스 공공을 썼는데 우리 실험에서 칠사에이치씨 공공을 씁니다. AND 게이트에다가 NOT 게이트를 연결한 거죠. 그쵸? 그래서 이렇게 표시가 되죠. AND 게이트에다가 동글뱅이 넣어서 NOT 게이트. 논리식은 이렇게 앞에서 했듯이 이렇게 됩니다. NAND 연산의 진리표가 이렇게 됩니다. 이거 보면 자, 우리가 이렇게 한번 볼게요. 자, 여기를 AND로 한번 표현해 볼게요. AND. 자, 여기 AND로 AND 게이트라 그러면 자, 영영이면 영이 나오죠. 그죠? 영일이면 영이 나오고 일영이면 영이 나오고 일일이면 일이 나오죠. 낸드는 이걸 뒤집은 거죠. 그죠? 그러니까 영이면 일이 되고 영이면 일이 되고 영이면 일이 되고 일이면 영이 되죠. 그죠? 그래서 자, 그래서 영영이면 결국 영영이면 일이 나오고, 자, 영영이면 일이 나오고, 그쵸? 영일이면 일이 나오고, 자, 영일이면 일이 나오고 출력이, 자, 일영이면 일이 나오고 일일이면 영이 나오죠. 이거 파형으로 본 거죠. 입출력 파형으로. 영영이면 low low가 들어가면 high가 나오고, low high가 들어가면 high가 나오고, high low가 나오면 들어가면 high가 나오고, high high가 들어가면 low가 나오는 거죠. 그죠? 이게 NAND 게이트 입출력 파형이죠. 칠사공공의 핀 배치도예요. 자, 자, 일, 이 번이 입력이고 삼 번이 출력이고 사, 오 번이 입력이고 육 번이 출력이고 이렇게 돼 있죠. 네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칠 번은 그라운드, 십사 번은 브이씨씨. 앞에 AND 게이트나 NOT 게이트, OR 게이트하고 똑같죠. 칠 번이 그라운드, 십사 번이 브이씨씨. 그쵸? 자, 실습과제 삼의 이 NAND 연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마찬, 마찬가지로 어, 입력 스위치가 두 개죠. 스위치 일, 스위치 이. 그 다음에 출력을 엘이디로 보겠습니다. NAND 게이트 모듈 하나를 사용해서요.
자, 이렇게 돼 있죠. 자, 이렇게 돼 있어서 자, 스위치가 두 개가 다 개방되면 어떻게 돼요? 스위치가 두 개가 다 개방되면 여기에 일일이 들어가죠. 그죠? 일일이 들어가면 자, 일일이 들어갑니다. 일일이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AND 게이트는 출력이 일이 되니까 AND 게이트의 출력은 일이죠. 일일이 들어가면. 근데 NAND 게이트는 AND 게이트를 뒤집은 거니까 영이 나오겠죠. 그래서 엘이디는 꺼지게 됩니다. 자, 스위치를 하나 닫아 볼게요. 스위치를 하나 닫으면 어떻게 돼? 전류가 이쪽으로 가서 얘는 영이 들어가죠. 그죠? 스위치가 하나가 닫혔으니까 얘는 하이, 하이가 들어가죠. 전류가 이쪽으로 들어가서 어, 밑으로 안 가고 이쪽으로 다. 그럼 영, 일이면 어떻게 돼요? 영, 일이면 AND 게이트는 AND 게이트는 영, 일이면 영이 나오지만 NAND 게이트는 아, 영, 일이면 영이 나오지만 NAND 게이트는 영을 뒤집은 거죠. 그래서 일이 나오죠. 그래서 엘이디가 켜지게 된 거죠. 마찬가지로 일, 영일 때도 마찬가지죠. 엘이디가 켜지고. 자, 일, 일일 때는 어떻게 됩니까? 일, 일일 땐 스위치를 두 개 다 닫았을 때, 두 개 다 닫았을 때는 이렇게 연결이 돼서 전류가 이쪽으로 다 흐르죠. 그죠? 그래서 영, 영이 들어갑니다. 영, 영이 들어가면 NAND 게이트 출력은 AND 게이트 출력은 영, 영이 들어가면 영이죠. NAND 게이트는 AND 게이트를 뒤집은 거니까 영, 영이 들어가면 AND 게이트가 영이 되니까 NAND 게이트는 일이 나오죠. 그죠? 일이 나오죠. 여기서 일이 나옵니다. 그래서 엘이디가 켜지게 되겠죠. 네. 낸드 연산 회로 진리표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는 게 편해요. AND, 자, AND 게이트, AND 게이트 출력으로. 그래서 영, 영이 들어가면 AND 게이트 출력은 영이 나오고, 영, 일이 들어가면 AND 게이트 출력은 영이 나오고, 일, 영이 들어가면 AND 게이트 출력은 영이 나오고, 일, 이 들어가면 AND 게이트 출력 일이 나오죠. NAND 게이트는 요걸 뒤집은 거죠. 그죠? 바를 한 거죠. 네. 이렇게 하면 외울 필요 없죠. NAND 게이트 출력. AND 게이트 출력은 우리가 다 아니까 낸드 연산 회로 진리표를 알아봤습니다. 회로 연결 볼게요. 칠사공공을 자, 입력을 이렇게 슬라이드 스위치 일하고 이하고 이렇게 연결했죠. 그죠? 마찬가지로 출력부를 엘이디 일하고 연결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되죠. 네, 이렇게 해서 입력부를 슬라이드 스위치 일, 슬라이드 스위치 이하고 연결하고 출력부를 엘이디 일하고 연결했어요. 얘가 켜졌다 꺼졌다 하죠. 앞, 앞에 우리가 실험한 거와 마찬가지로. 자, 그래서 슬라이드 스위치를 위로 올렸을 때, 누누이 얘기했죠? 위로 올렸을 때 로우가 들어가고, 슬라이드 스위치를 아래로 내렸을 때 high가 들어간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에, 여기하고 여기는 연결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입력을 우리가 NAND 게이트 입력을 넣으면 출력을 엘이디가 켜지는 거로 알 수 있죠. 네, 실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NAND 게이트 모듈 칠사공공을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얘를 딱 맞추고 입력을 첫 번째 입력을 스위치 원에다 넣겠습니다. 두 번째 입력을 스위치 투에다 넣고요. 출력은 역시 마찬가지로 다이오드 일, 디 원에다 넣겠습니다. 엘이디 디 원에다 연결을 했습니다. 자, 전원을 넣고요. 어, 파워 전원을 넣겠습니다. 자, 두 개가 다 영이면, 두 개가 다 영일 때, 두 개가 다 영이에요. 영일 때, 자, 입력이 A가 영이고 B가 영이면 엘이디는 출력은 일이 나오죠. 자, 둘 중에 하나를, 자, A를 일로 해놓겠습니다. A를 일로 해놓고 B를, 입력 B를 영으로 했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일, 영이 들어가면, 일, 영이 들어가도 마찬가지로 출력은 일이 나오죠. 자, A를 영으로 해놓고 B를 일로 해놓을게요. 자, 영, 일이 들어가면, 영, 일이 들어가도 출력은 일이 나오죠. 자, 둘 다 high로 해볼게요. 일, 이를 넣어볼게요. 일, 이를 누르면 어떻게 돼요? 일, 이를 누르면 출력이 영이 나오죠. 그죠? 일, 이 들어갔을 때는 출력이 영이 나오죠. 어, NAND 게이트입니다. NAND 게이트의 그 원리와 동작에 대해서 예, 실험을, 실험을 통해 알아봤습니다.
이번에는 NAND 게이트를 조합을 해보겠습니다. NAND 게이트를 세 개를 가지고 조합을 해서 우리가 어떤 다른 게이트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 그런 것들을 한번 우리가 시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돼 있죠. NAND 조합 회로를 요렇게 NAND 게이트를 세 개를 넣었어요. 세 개를 넣고 요거 입력을 두 개를 붙였어요. 요렇게 붙여가지고 요 입력은 스위치 원에서 들어 받게끔 하고 요 입력은 스위치 투에서 받게끔 했어요. 자, NAND 게이트 우리 진리표를 보면 잠깐 볼까요? NAND 게이트 진리표 보면 요렇게 되죠. 그죠? 에이비가 이렇게 되면 영, 영이면 일, 영, 일이면 일, 아, 일, 영이면 일, 일, 일이면 영. 근데 여기 입력이 묶여 있으니까, 입력이 묶여 있으니까, 자, 요 입력이 서로 다를 수는 없죠. 그죠? 여기서. 자, 요 영, 영. 자, 에이비가 영이 들어가면 Y가 일, 에이비가 일이 들어가면 Y가 영. 요거밖에 없죠. 그죠? 얘는. 그럼 얘는 뭐예요? 얘는 not gate랑 똑같죠? 그죠? 여기 일, 영, 영이 들어가면 일이 나오고 일, 일이 들어가면 영이 나온다. 그럼 not gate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NAND 게이트를 not gate화한 거예요. 네.
그래서 이 회로를 그리면 이렇게 그릴 수 있어요. 에이원은 not gate죠. 그죠? 이렇게 에이투도 not gate, 그 다음에 비원은 그대로 있고, 그러니까 not gate 입력을 받아서 두 개 입력을 받아서 NAND 게이트로 출력을 내는 거예요. 요거랑 똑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실험을 한번 해볼게요. 자, 회로 연결은 이렇게 NAND 게이트 칠사공공을 두 개를 이렇게 놓습니다. 두 개를. 네, 이렇게 두 개 놓고요. 왜냐하면 자, 입력이 이렇게 되니까 이 에이원, 에이투를 첫 번째 모듈, 비원을 두 번째 모듈로 우리가 위치하기 위해서 자, 이렇게 놓습니다. 네, 이렇게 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얘를 입력을 붙였어요. 입력을. 어, 자, NAND 게이트 첫 번째 입력 에이비를 이렇게 합쳤어요. 그죠? 합쳤어요. 얘도 합쳤어요. 그 다음에 출력을 이렇게 해서 NAND 게이트로 이렇게 넣었습니다. 요거 한번 확대해서 볼게요. 자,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입력. 어, 첫 번째 NAND 게이트의 입력을 이렇게 에이비를 이렇게 붙였습니다. 쇼트 시켰죠. 두 번째도 이렇게 연결을 했어요. 그래서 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 입력을 여기 에이비를 쇼트 시키고 여기 에이비를 쇼트 시키고 여기서 여기서 슬라이드 스위치 일 입력이 이렇게 들어가게 돼 있죠. 그죠? 여기는 슬라이드 스위치 이 입력이 들어갔죠. 자, 왜 우리가 얘 입력하고 얘 입력하고 붙어 있나 이제 알겠죠? 그죠? 어, 이렇게 구멍을 두 개 꽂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출력은 이렇게 해서 엘이디 디원하고 연결이 돼 있죠. 그죠? 네. 디원하고 연결이 돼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되죠. 그죠? 슬라이드 스위치 하나, 어, 슬라이드 스위치 일, 슬라이드 스위치 이가 이렇게 연결이 돼 있고, 여기 에이비가 입력이 쇼트 돼 있고, 그죠? 그 다음에 출력이 이렇게 돼서 NAND 게이트 입력으로 가서 이쪽 NAND 게이트 출력이 두 번째 NAND 게이트 출력이 요 디원하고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실험을 해보, 해보는 거죠. 자, 스위치를 올리면 low가 입력되고 스위치를 내리면 high가 입력되죠. 네. 그렇게 해서 한번 실험을 하나씩 에, 해보겠습니다. 자, 스위치를 그래서 이제 실험을 해보면 스위치를 잠시 후에 이제 실험을 해보겠는데요. 스위치를 올리고 올리고 두 개를 다 올리면 low low가 입력이 되죠. 그러면 얘가 영이 나옵니다. 엘이디가 꺼지죠. 자, 영, 일을 하면 얘가 일이 나와요. 자, 일, 영을 하면 일이 나오고 일, 이를 하면 일이 나와요. 그럼 이건 무슨 회로죠? 무슨 회로하고 똑같아요? 무슨 게이트하고? OR 게이트하고 똑같죠. 그죠? OR 게이트하고 똑같습니다.
네. 이제 직접 실험을 한번 해서 결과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NAND 게이트를 이용한 조합 회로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NAND 게이트를 두 개를, NAND 게이트 모듈을 두 개를 이용했죠. 그죠? 그 여기 NAND 게이트 에이비 입력을 쇼트 시켰고 얘도 에이비 입력을 쇼트 시켰습니다. 그러면 얘는 NOT 게이트하고 똑같은 역할을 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쇼트 시키고 요쪽 입력을 여기 슬라이드 스위치 일, 슬라이드 스위치 이에다 연결을 했어요. 그 다음에 얘를 NAND 게이트 이 위에, 위에 거에 에이비 입력으로 넣고 출력을 이렇게 다이오드 일에다 연결을 했습니다. 자, 전원을 넣어볼게요. 자, 지금 스위치 두 개가 위로 올라가서 low low인 상태예요. low low인 상태에서는 어떻게 돼? 영, 영이니까, 자, 얘가 영이니까 이쪽이 일이 되겠죠. 그죠? 일, 일이 들어가면 여기 일, 일이 들어가서 여긴 영이 나옵니다. 그래서 엘이디는 꺼져요. 자, 하나를 내려보겠습니다. 하나를 high로 내보, 내려볼게요. 자, 입력 하나가 high가 되고 스위치 일이 high가 되고 스위치 이가 low가 됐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자, 얘가 high가 됐으니까 얘가 둘 다 high가 되죠. 그죠? 얘는 둘 다 low가 되고 high가 되니까 얘가 영이 되고 얘는 high가 됩니다. 영, 영이니까 high가 되고. 그래서 입력이 역시 마찬가지로 이쪽에 영, 일이 들어가는 걸 알 수 있죠. 그죠? 영, 일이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출력은 일이 나와서 엘이디는 켜지게 되겠죠. 반대로 얘를 high로 해놓고 얘를 low로 해보겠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똑같은 원리로 엘이디는 켜지게 되겠죠. 자, 두 개를 다 high high로 해보겠습니다. 자, high high. 자, 그러면 여기 입력이 다 high가 들어가서 얘는 영이 나오겠죠. 그죠? 영이 나오면 다 입력이 영이 들어가서 얘는 영, 영이 들어가서 얘는 일이 나오겠죠. 일이 나오면 엘이디가 켜집니다. 자, 그럼 뭐예요? OR 게이트하고 똑같은 논리죠. 그죠? OR 게이트하고. 그래서 얘는 AND 게이트를 이렇게 조합하면 OR 게이트가 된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실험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